자, 정규 분포를 따르는 두 확률 변수 x, y와 확률 밀 자, 문제를 읽어보시고 가를 봤을 때 분산이 둘 다 일로 똑같더라. 그러면 시그마도 일이겠더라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, 어떤 양수 k에 대하여 직선 y는 k가 두 함수와 그래프, 두 함수와 만나는 점이 네 개인데 그 간격이 다 똑같더래. 그러면, 그러면 이런 곡선이 있었는데 어, 분산이 똑같으니까 모양은 똑같겠지? 근데 네 군데서 만나려면 이렇게 평균이 달라야겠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나왔는데 경우를 두 개로 나눠서 이렇게 돼서 여기가 일, 여기가 이, 여기가 삼, 여기가 사일 수도 있겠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거지. 이렇게 여기가 일, 여기가 삼, 여기가 이, 여기가 사 이렇게 되는데, 그러면 이 그림에서 봤을 때는 일과 삼의 가운데가 이기 때문에 여기에 평균이 이야. 자, 그런데 다를 봤을 때 요렇게 뺐더니 영 점 오보다 크더래. 그러면 x가 더 왼쪽에 있겠다라는 거를 생각을 할 수가 있지. 왼쪽, y가 오른쪽, x가 왼쪽, y가 오른쪽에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. 자, 그 다음에 봤을 때 이보다 작을 때를 물어봤는데 영 점 오보다 커져야 되는 걸 생각을 한다면 요 그림에서는 얘가 x인데 이보다 작을 때, 그러면 얘가 이가 평균이니까 그냥 얘가 영 점 오가 되는 거야. 그럼 여기에 뭐가 오든가 영 점 오보다 커질 수가 없는 거지. 그래서 이 그림은 틀렸다라는 거를 알, 알 수가 있고, 그러면 얘가 맞다. 그런 다음에 어, 이 점 오를 보래. 얘는 근데 평균이 얼마일까라고 생각을 해보자. 그럼 평균은 여기 가운데인 일 점 오가 되겠지? 근데 나는 이 점 오를 알고 싶은 거야. 근데 지금 표준 편차가 일이야. 근데 일만큼 갔네? 그러면 한 칸 갔다, 그지? 그러면 삼, 사, 일, 삼만큼 간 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큰 거 물어봤잖아. 이 점 오보다 큰 거. 그럼 난 요쪽 알고 싶은 거야.
요쪽. 근데 가운데로부터 한 칸은 영 점 삼사일삼이니까 내가 구해야 되는 건 영 점 오에서 영 점 삼사일삼을 삼사일삼을 뺀 값이 될 거고, 그럼 영 점 일오팔칠이 정답이 되겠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지.